블룸버그가 미국발 관세 폭탄에 결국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비트코인이 무릎을 꿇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엄청나게 하락폭이 일어난 거를 볼 수가 있고요. 사실상 미국은 엄청나게 전, 미국 전역에 시위가 일어날 정도로 엄청나게 어, 파급력이 있었습니다. 파급력이 있었고 미국 사람들이 많이 비트코인을 던진다라는 거는 뭐 예견된 일이기도 하고 고래들도 이러한 사태 때문에 본인들의 어, 이런 자산이나 이런 것들을 다 매도, 전량 매도 준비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돈이 있는 사람들은 더 점점 밑에서 매수를 진행하려고 진행, 어, 기다릴 수밖에 없고 이미 걸어놨던 팔만 선에서도 매수세를 빼고 뭐 관망을 좀 하면서 기다릴 수밖에 없는, 혹은 밑으로 걸어놓은 사람들에게 이제 자연스럽게 거래가 체결되게끔 진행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결국에는 트럼프와 파월의 싸움이 되는 거고요. 파월 같은 경우에는 경기 침체 리스크가 이제 높지 않다 이런 식으로 예전서부터 싸웠던 적이 있었어요. 일 차적으로. 그렇죠? 그리고 지금 이 차전인데 어, 두 번째 취임했을 때도 금리 좀 내리지라는 이제 트럼프와 연준의 독립성을 보장해서 우리는 어, 데이터와 지표로서만 이제 보고 실행을 한다. 이런 식으로 나뉘는 건데 그거를 관세라는 폭탄으로 아예 눌러버린 거죠. 눌러버려 놓고 어, 그러면은 지표는 내가 완전 무너뜨려 줄게. 이렇게 나온 거. 그래서 실질적으로 길거리에 많은 사람들이 시위를 많이 했죠, 했고, 보시면은 이제 관세 폭탄 여파로 미국 어, 반대 시위가 계속해서 일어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스토리 코인이고요. 스토리 코인 여러분들 상장 소식이 있습니다. 상장 소식이 있고 그 호재로 인해서 계속해서 이런 저항선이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아, 지지선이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근데 저항선도 꽤 있어요, 위에. 이렇게 올라가려고 하면 눌리고 올라가려고 하면 눌리는 게 있대. 음, 아무래도 지지라인이 지금은 악재가 커가지고 웬만하면은 잘 안 생기는데 이렇게 생기는 거는 여기 물리신 분들, 이 박스 안에 물리신 분들이 꽤 많으신 것 같아요. 여기 안에 물리신 분들이 꽤 많은 것 같고 여기 물리신 분들 거래량 보면은 대략 이 정도 되기 때문에 사실상 여기 계신 분들은 관련이 없죠. 관련이 없고 오히려 여기 계신 분들이 여기서 이제 매도를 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관련이 아예 없습니다. 그러다가 어, 여기쯤에서는 이분들이 매도를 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해서 떨어질 수도 있는데 오히려 매도를 해서 요 다음에 지금 대형 씨이엑스 상장권이 확정이 되면 매수 기회가 찾아온 걸 수도 있고요. 매수 기회를 잡고 올리다 보면 어, 여러분들이 요 사십팔 점 이사 제가 올려놓은 건데 임의로 찍어놓은 건데 이 정도까지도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지금 생각을 해보고요. 제가 타점이나 이런 것들은 잡아드립니다. 타점을 어떤 식으로 잡아드리냐면 이런 식으로 이제 타점 정보를 안내를 드리고요. 요거를 해석해 드리면 사월 육일 날 불장 대비 매수 리스트에서 알고 종목 알려드렸고요. 사월 육일은 요 날입니다. 요 날이고 매수가가 팔십 원, 그리고 목표가가 이제 백삼십 원이어서 매수가 팔십 원 라인, 요 라인, 그리고 백삼십 원 라인, 요 라인에서 여기 매수해서 요 라인에 다 들어오죠. 다 들어오게 되고 수익률은 이때 육십삼 퍼센트 나왔습니다. 그리고 육십 퍼센트 수익률도 달성했고 이제 시총이 낮은 것들 들어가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도 이렇게 정보만 있으면 들어가서 수익 창출할 수 있으니까 받아가시면 좋겠고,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시면 문자로 스토리 보내주시면 이런 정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보방 들어오시면 어떻게 되냐? 삼월 불장 대비 매수 리스트 이런 식으로 해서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삼월 십팔일 날 델리시움 그때 안내 드렸었고 십팔일 날 요때 저점 때 잡아서 어, 칠십사 원까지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목표가는 백 원이다. 우리의 수익률, 목표 수익률은 삼십육 퍼센트다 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어, 이십일 일까지 쟀을 때 약 사십팔 점 일 퍼센트로 삼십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의 수익률은 너끈히 달성할 수 있었던 그런 내용이고요. 삼월 십구일 날 불량 리스트 중에 하나는 엘릭서였습니다. 엘릭서는 사백구십오 원까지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목표가는 육백 원까지 해서 이십 퍼센트의 수익률 이 내용이었고요. 그 다음에 십구일부터 이십이일까지 해서 약 이십삼 퍼센트의 수익률을 이뤄냈습니다. 이뤄냈고, 그리고 금리 동결 안-, 말씀드리면서 이 폭등이 예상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이제 이십일 날 벨로 토큰 같은 경우에 요거는 이제 백구십오 원까지 매수를 진행하라고 말씀드렸고, 이백사십 원에 이십삼 퍼센트 수익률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요거는 좀 특이한 게 제가 이십일 날, 요때가 이십 일이에요. 이십 일 날 끝에서, 아래 끝에서 잡은 게 아니고 여기 위에 이 몸통 라인, 몸통 라인 위에서 잡아서 올렸, 올렸을 때 여기만 올렸어요. 여기 끝꼬리 부분까지 올린 게 아니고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끝꼬리가 있거든요. 네, 이 부분에 있는데 여기까지 올린 게 아니고 그냥 되게 러프하게 이쪽만 잡고 올렸을 때 여기까지 올렸을 때 이십삼 점 육육 퍼센트로 이십삼 퍼센트 수익률은 그냥 달성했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여러분들도 수익을 낼 수 있고 문자로 정보방이라고 보내주시면 해당 내용 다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